과연 어떤 단백질을 섭취를 해야 근육이 잘 생길지, 닭고기를 먹을지, 물고기를 먹을지, 소고기를 먹을지, 돼지고기를 먹을지. 안녕하세요, 양선수입니다. 오늘 우리 회원님들께 식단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걸 말씀을 드릴 겁니다. 끝까지 잘 들으셔야 되고, 제가 요번에도 랭킹닷컴에서 선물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공지를 드릴 테니까 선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식단 패키지, 다이어트 패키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두 가지예요. 하나는 뭐냐, 과연 어떤 단백질을 섭취를 해야 근육이 잘 생길지, 닭고기를 먹을지, 물고기를 먹을지, 소고기를 먹을지, 돼지고기를 먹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명쾌하게 해답을 드릴 거고, 두 번째는 과연 생닭만이 답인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겁니다. 밥을 못 먹었기 때문에 밥을 먹으면서 우리 회원님들께 설명을 드릴 텐데, 랭킹닷컴에서 새해 다짐, 저랑 같이 운동을 잘 해보자는 의미에서 패키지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새해 다짐 패키지가 있고 맛있는 식단 시작 맛스타트 패키지, 이렇게 두 가지 패키지가 있는데, 제가 다 먹어보고 그 중에 제일 맛있는 걸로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몬스터 슬라이스 닭가슴살 이걸 뜯어서 여기다 놓고, 떡갈비 스테이크 요것도 엄청 맛있어요. 프랑크 소시지, 그리고 탄수화물을 볼까요? 곤약 김밥입니다. 아이스 미니 군고구마, 요렇게 해서 오늘 식사를 할 거고, 음, 아, 김밥 진짜 맛있다. 이 슬라이스 닭가슴살 진짜 부드러워요. 음, 전부 다 그냥 전자레인지에 간편하게 돌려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와, 진짜 세상 많이 좋아졌어요. 이렇게 맛있는 걸 먹으면서 다이어트 할 수 있는 세상입니다 이제. 어, 요거는 패키지에 있는 건 아닌데 제가 먹는 원에이엠 스파클링 음료입니다. 지금 랭킹닷컴에서 준비한 이 패키지는 쉽게 말씀드리면 다이어트 패키지, 간식용 패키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간식용이라고 칼로리가 너무 높고 다이어트에 방해되는 게 아니라 즐기면서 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좀 강도가 센 다이어트, 그 다음에 강도가 약한 다이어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 얼마 남지를 않았는데 아마 많은 회원님들께서 내년에는 몸을 만들어야겠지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랭킹닷컴에서 할인을 굉장히 많이 받아왔거든요. 요번 기회에 좀 사재기 해서 그냥 드시는 게 아니라 맛있게 드시면서 다이어트 할 수 있는 기회일 겁니다. 방금 전에 제가 소개해드린 것 말고도 제가 맛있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 몬스터 슬라이스 닭가슴살 훈제맛, 프랭크 소시지 훈제맛, 크리스피 닭가슴살이에요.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떡갈비 스테이크 인메이트에서 나온 건데 요거 진짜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닭다리 소스 통살, 요것도 맛있습니다. 제가 먹어보고 제일 맛있는 걸로만 갖고 왔으니까 우리 회원님들께서도 좀 참고하셔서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고, 우리 회원님들께서 단백질을 드실 때 뭘 드실지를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결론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드셨을 때 맛있는 거 드시면 돼요. 요런 경험 많이 하셨을 거예요. 소고기나 돼지고기를 드셨는데 뭔가 먹을 때도 불편하고 넘어오는 느낌이 나고 소화도 잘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나고 식사 후에도 트림이 자꾸 나온다거나 속이 안 좋다거나 더부룩하다거나 이런 경험을 가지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런 느낌이 든다면 그 음식은 안 드시는 게 좋아요. 무슨 말이냐면 다이어트를 하시는데 내가 먹기 싫은 음식을 누가 좋다 그러니까 무작정 그거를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로 그렇게 드시지 마십시오. 내 몸에서 일단은 거부한다는 신호를 보내면 소화가 안 되고 흡수가 안 되는 겁니다. 드셨을 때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저는 무조건 다른 걸로 바꾸라고 우리 회원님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회원님들께서 닭고기를 드시던 소고기를 드시던 생선을 드시던 드셨을 때 속이 편한 음식이 단백질 흡수도 제일 잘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미 내 몸에서 아, 나는 이 음식은 싫어 라고 거부 반응을 일으키는 거기 때문에 억지로 드셔봤자 드실 때만 힘들고 흡수도 떨어집니다. 그런 것들이 오히려 근육을 붙이거나 혹은 다이어트를 할 때에 효과를 낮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떤 분들은 종종 억지로 집어넣다가 약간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도 제가 종종 봤거든요. 저 역시도 그런 경험이 있었고, 치킨 드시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피자 드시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다이어트 음식 있죠? 요런 거에서 내 입에 맞는 거를 드시면 됩니다. 지금은 세상이 진짜 엄청 좋아졌어요. 랭킹닷컴만 봐도 요렇게 다이어트 하시면서 드실 수 있는 음식들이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두 번째 제가 말씀드릴 거는 과연 생닭만이 정답인가? 아닙니다. 지금은 예전하고 달라요. 저도 이거 먹고서 다이어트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결론은 두 가지입니다. 우리 회원님들께서 너무 하드코어한 다이어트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스스로를 괴롭히는 다이어트를 너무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드시고 하셔도 충분하다는 걸 일단 말씀을 드리고, 맛없는 거 누가 먹는다고 억지로 따라 드시지 마시고 드셔보시고 속이 편하고 잘 넘어가는 메뉴 위주로 그렇게 다이어트를 하셔야 됩니다. 고구마도 있고 밥도 있고 감자도 이런 것들이 있는데, 내가 만약에 밥을 먹거나 감자를 먹는데 속이 불편하거나 잘 넘어가지 않아, 그러면 고구마를 선택하시면 돼요. 굉장히 단순한 문제입니다. 우리 회원님들이 원하시는 만큼 다이어트 충분히 다 되니까 제발 좀 편한 거 그리고 맛있는 거 위주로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많이 좋아졌습니다. 맛있는 거 드시고도 충분히 다이어트 다 하실 수가 있고, 패키지가 두 가지예요. 다이어트 패키지, 그 다음에 간식 패키지. 제가 고정 댓글 링크 달아 놓을 테니까 일월 일일부터 다이어트 하실 때 저랑 같이 드시면서 운동하시면 되고, 할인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요번 기회에 저렴한 가격으로 다이어트 음식 구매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맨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벤트 있죠? 자, 이번 이벤트는 굉장히 단순하게 준비를 했는데 고정 댓글에 선착순으로 랭킹닷컴 양선수라고 써주시는 다섯 분께 다이어트 패키지 열네 팩, 간식 패키지 열네 팩 중에 원하시는 제품을 선물로 드릴 겁니다. 랭킹닷컴 양선수입니다. 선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꼭 뭘 드세요 라고 말씀을 안 드려요. 다만 맛있는 거 드세요. 그 입맛이라는 거 사람마다 다 다르죠? 먹기 수월한 거, 그리고 또 먹고 싶은 거, 먹고 나서도 편한 거, 그렇게 하셔야 스트레스도 안 받고 단백질 흡수도 훨씬 잘 됩니다. 저 믿고 한번 해보세요. 빠지나 안 빠지나. 안 빠지면 저한테 오십시오. 제가 빼드릴 테니까. 저는 이제 먹던 걸 마저 먹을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항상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강좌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